용상팔살. 예일 묘혈 뒤 입수도두에서 입수일절룡을 나경 사 층 지반정침으로 측정하니 임자계 삼방위 중 하나인 감룡이었다. 이때는 묘혈의 좌향을 술좌진향이나 진좌수량으로 놓지 못한다. 즉, 임자계 입수일절룡은 진향이나 수량으로 붙어 용상팔살을 받기 때문이다. 예이 입수도두에서 입수일절룡을 나경 사 층으로 측정하니 병오정 삼방위 중 하나인 이룡이다. 이때는 사좌의 향을 못 놓는다. 왜냐하면 이의 팔괘오행은 음화이고 해양의 정오행은 음수가 되기 때문이다. 오행의 상극에서 음수가 음화를 극하는 관살에 해당하기 때문이다. 예삼입수일절룡을 나경 사 층으로 측정하니 미향으로 곤룡이다. 이때 유자묘향으로 향을 정한다면 음토인 곤룡을 음목인 묘향이 극하는 용상팔살로 인상재패를 당한다고 본다. 파료황천살. 황천수. 예일어느 묘혈이 갑자경향을 놓아 팔괘의 진괘자에 해당한다. 물이 들어오는 방위나 저수지의 방위를 나경의 팔 층으로 측정하니 신방이라면 팔괘의 양목 진괘를 극하는 양금 신방수인 황천수 또는 파류수가 되어 가업이 패하고 인정이 상하는 흉방수에 해당한다. 황천풍. 예일묘자를 나경 사 층으로 측정하니 오자자향이었다. 그런데 좌측 청룡자락에 혈자를 향한 험한 골짜기가 있어 나경 육 층으로 측정하니 해방이었다. 움푹 파인 계곡이 바로 보이거나 그곳을 통해 바람이 불어오면 황천풍이 되어 재앙이 불어닥친다. 황천일. 예일묘의 좌향이 팔괘의 감에 해당하는 계좌정향을 놓았다면 진일, 갑진, 병진, 무진, 경진, 임진이나 술일, 갑술, 병술, 무술, 경술, 임술에 장사 지내면 황천일이 되어 흉하다. 이 제이 층 팔로사로 황천살. 나경의 일 층에는 사 층 지반정침의 입수일절룡에 대한 용상팔살의 방위를 표기하였다면 나경 이 층은 향에 대한 황천살의 방위를 표기하였다. 나경 이 층 칸은 모두 이십사 칸으로 나누어져 있으나 황천살을 표기한 칸은 모두 십이 칸만 표기하고 나머지 십이 칸은 공란으로 처리되었다. 사 층 지반정침을 기준으로 음기에 해당하는 지지자, 자, 축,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회, 위는 모두 공란이고 양기를 뜻하는 열두 개의 천간사유 중 여덟 개의 천간자 갑, 을, 병, 정, 경, 신, 임, 계위로는 각각 한 개의 사유건, 곤, 간, 손이 표시되었고 사유자건, 곤, 간, 손이에는 각각 두 개씩의 천간방위 갑, 을, 병, 정, 경, 신, 임, 계가 표기되었다.
즉, 팔로사로라 함은 양기를 뜻하는 팔천간과 사유를 말하는데 사 층의 지지작한 위, 빈칸 공란 좌우로 팔로사로가 표시되었다. 즉, 천간자인 팔로방으로 향을 놓았을 때 사유자인 사로방에서 물이나 바람 등이 혈장을 치고 들어오거나 흉한 사격, 계곡 등이 있으면 황천살을 받는 것이고, 사로방으로 향을 놓았을 때 두 곳의 팔로방에서 물이나 바람이 들어오거나 흉한 사격, 계곡 등이 보이면 팔로사로황천살에 해당한다. 복음 풍수 수맥연구소.